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세 번째 대단원 여러 가지 미분법에서 여덟 번째, 네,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 스스로 확인하기 풀이하겠습니다. 교과서 138쪽입니다. 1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 넣으시오 돼 있죠. 그죠? 방정식 fx equal gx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두 함수 y는 fx와 네, y는 gx죠. gx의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와 같다. 2번 어떤 구간에서 부등식 fx가 gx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함을 보일 때는 네, gx를 왼쪽으로 옮겨서 fx-gx를 hx로 놓죠. 그죠? 이렇게 하고 그 구간에서 hx가 0보다 크다는 것을 보이면 된다 이랬습니다. 빈칸 채우기는 간단하죠. 그죠? 자, 2번 보겠습니다. 다음 방정식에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한번 해볼까요? 네. 자, 풀이 이렇게 볼게요. 자, 우리 fx를 네, x-2분의 1에 sin x 이렇게 놔볼까요? 네, 이렇게 놔보면 자, f-x는 1-2분의 1의 cosine x죠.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이 아이는 자, 여기에서 봤을 때 우리 알고 있다시피 cosine x에 2분의 1 붙인 거 있죠. 이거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죠. 여기 마이너스 붙여도 마찬가지다. 그죠? 그럼 여기에다가 1을 더하니까 f-x는요 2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 2분의 3보다는 작거나 같죠. 즉 f-x가 0보다 큽니다. F-x가 0보다 클 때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네, fx는 증가함수입니다. 맞죠? 네. 자, 그래 놓고 볼게요. 그럼 fx가 증가함수죠. 자, 그 다음에 f0는 보니까 뭡니까? f0는 0이다. 그죠? 네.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일 겁니다. 여기가 만약에 x축입니다. 여기가 만약에 x축이고 x가 0일 때 fx는 0이죠.
어떤 모양인지는 우리 아직 모릅니다. 어떤 모양인지는 모르지만, 네, 자, fx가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쭉 가겠죠. 그러면 네, 당연히 y equal 1하고는 어떻습니까? 한 번만 만나게 되겠죠. 왜요? 증가함수가 아니고 뭐 감소하는 구간이 또 있다면 개수가 달라지겠지만 증가만 할 거기 때문에 이 문제 같은 경우에 실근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한 개입니다. 자, 그 다음 3번 볼게요. 3번은 다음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했죠. 그죠? 선생님 수업할 때 이거 얘기 많이 했죠. 그래프를 너무 엄격하게 그려야 되겠다는 생각 조금 버리면 또 수월해집니다. 자, 1번 볼게요. e의 x승하고 e의 마이너스 x승하고가 k입니다. 그죠? 자, 우리 ei를 fx라고 한번 놔 볼게요. 자, 그러면 f-x는요. 네, e의 x승 빼기 e의 마이너스 x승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f2-x는요. 네, 역시 e의 x승 더하기 e의 마이너스 x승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이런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ei를 0으로 만드는 거는요, e의 x승하고 e의 x승분의 1이 같은 거니까 e의 2x승이 1이 돼서 x는 0이 되죠. X가 0일 때 그 값을 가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넣어주면요, 1 더하기 1이기 때문에 두 번 미분한 값이 양수죠. 즉 x equal 0에서는 우리는 뭐라는 걸 알 수 있습니까? 아래로 볼록인 영역이니까 네, 극소값입니다. 맞죠? 그죠? X가 무한대로 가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나 이거는 무한대로 가겠죠. 그죠? 그래서 아마 이거 1번의 그래프는요, 대강 이런 식의 모양이 될 거고, 이게 뭐가 되겠습니까? X equal 0겠죠. 그죠? 네. 그러면 이 아이가 모양이 이렇습니다. 여기가 극소값이라서 요때 k가 이거보다 커지면 근이 몇 개입니까? 두 군데서 만나기 때문에 근이 두 개입니다. 그죠? 자, x가 0일 때, 자, f0 구해볼까요? 자, f0는 뭡니까? 네, e의 0승, e의 0승분의 1이니까 2죠. 그죠? 그래서 k가 2보다 크면 어떻게 됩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1번 답은 k가 2보다 크다입니다. 어? 네, k가 2보다 크다 이렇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2번 보겠습니다. 2번은 교과서에서 풀어봤던 문제하고 비슷한데요. 자, 문제 한번 써볼게요. 2번.
x 마이너스 루트의 2x 더하기 1 더하기 k는 0입니다. 이거 문제를 어떻게 쪼개느냐에 따라서 이 문제 난이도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자, 루트를 저쪽으로 우변으로 넘기면 x 더하기 k가 루트에 2x 더하기 1입니다. 그래서 왼쪽의 그래프하고 오른쪽의 그래프가 교점을 만드는데, 자, 축 한번 만들어 볼게요. 축 한번 그어 볼게요. 자, x축, y축이죠. 자, 그리고 자, 루트 안에 2x 더하기 1은 우리 무리함수 그래프 배웠죠? 어떻게 해요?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면 위로 쫙 올라갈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x 더하기 k 있죠? X 더하기 k는 기울기가 1인 뭐가 됩니까? 말 그대로 기울기가 1인, 자, 보세요. 기울기가 1인 직선인데, 기울기가 1인 직선이 근을 두 개를 가지려면 아마, 자, 요때 있죠? 이때하고 지금 선생님이 그 그림에서 보이잖아요. 이 상황하고 두 개 사이에 여기에서 뭡니까? 여기에서 y절편이 왔다 갔다 하면 게임 끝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접하는 거는요, y는 루트 2x 더하기 1 있죠? 미분할게요. y-는 네, 2 곱하기 루트 2x 더하기 1분의 2라서 네, 루트 2x 더하기 1분의 1이죠. 자, 요 접선에서 기울기가 1인 걸 찾은 게 요게 1이죠. 그죠? 이게 1이 되려면 x가 뭐가 됩니까? 0이죠. 그죠? 네. 그래서 접점이 뭐가 됩니까? 네. 0,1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0,1을 x 더하기 k에다 넣어야 되겠죠? Y는 x 더하기 k예요. 그래서 0 더하기 k가 1이라서 k는 뭐가 됩니까? 1입니다. 자, 이때 k가 1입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분의 1,0을 지날 때 넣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k가 뭐가 됩니까? 0이 되기 때문에 k는요, 2분의 1이죠. 자, 아까 말했지만 이때 k는 2분의 1입니다. 자, 이 k가 요 사이를 왔다 갔다 할 때가 근을 두 개 가지는 거죠. 자, k가 2분의 1일 때는 포함됩니까? 안 됩니까? 되죠, 당연히. 자, 그 다음에 k가 1일 때는 해당 안 됩니다. 그래서 3번에 2번 답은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네. 자, 그 다음에 4번 볼게요. 이제 조금씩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4번은 다음 부등식의 성립함을 보이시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1번 한번 볼게요.
자, x가 0보다 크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고, 자, x 빼기 ln의 x 더하기 1을요, 우리가 0보다 크다라는 걸 보일 겁니다. 자, 이건 뭐라고 놓을까요? Fx라고 놓을게요. 자, 미분합니다. F-x는 어떻게 됩니까? 1에다가 x 더하기 1분의 미분해봤자 1이죠. 그죠? 자, 그럼 이거 정리해 볼게요. X 더하기 1에다가 x 되겠죠. 근데 볼게요. X가 0보다 클 때, x가 0보다 클 때 이 아이는 뭡니까? 양수죠. 자, 그러면 여기서 따라서 우리는요, fx는 증가함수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언제요? X가 0보다 클 때요. 그죠? 자, 그 다음에 f0 한번 볼까요? f0는 뭡니까? f0 0 ln 1 되니까 0이죠. 자, 그러면 이 그래프도요, 증가함수입니다. 증가함수인데 x가 0일 때 0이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올라갈 거니까요. 0보다 클 때 이 fx는 0보다 큰 거 당연하죠. 따라서 x는 ln의 x 더하기 1보다 크다 증명됐습니다. 이해됩니까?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자, 2번은 모든 실수 x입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e의 x승 마이너스 x 곱하기 ex 그냥 편의상 정리했습니다. 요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요, 네, ei를 fx라고 볼게요. 그럼 미분합니다. f-x는요, 앞에 거 미분하고 x 미분하면 사라지고 ex승 남고 x 남기고 ex승이라서 결국 마이너스 x 곱하기 e의 x승 이렇게 정리됩니다. 맞죠? 자, 그 다음에 두 번 미분해 볼게요. 두 번 미분하면 마이너스 e의 x승 마이너스 x 살리고 e의 x승이죠. 그래서 e의 x승이라고 쓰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입니다. 자, 볼게요. 미분한 ei를 0으로 만들려면 x는 0이죠. 자, 그 다음 이 0을 여기다가 넣어 볼까요? 여기다 넣으면 요거는 플러스고 0이니까 음수되죠. X 두 번 미분했을 때 음수가 되면 이때 우리는 뭐라고 생각합니까? 극대값이라고 표현하겠죠. 맞지, 그죠? 자, 그러면 이 그래프는 사실상 어떤 모양으로 그려지냐면, 네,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이 말입니다. 맞죠? 그때 이때가 뭡니까? X가 0일 때죠. 자, 그러면 x0을 여기다가 넣어 볼까요? 그럼 2의 0승 1이니까 요게 1이 되죠. 아, 따라서 그래서 자, 우리가 구하려는 fx는 최대값이 1입니다. 그래서 뭡니까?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증명이 된 겁니다. 이해됩니까? 네. 자, 볼게요. 굳이 이런 경우에 막 그래프를 엄격하게 막 그리고 그렇게까지 안 해도 됩니다. 자, 5번 볼게요.
5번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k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자, 요거는 한번 풀이를 한번 써볼까요? 풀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부등식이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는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x 있죠. 이 아이를 우리 fx라고 한번 놔봅시다. 그래서 이 fx가 어떤 그래프인지 한번 살펴볼 거예요. f-x 그려볼까요? 미분하면 f-는 2x 더하기 sin x입니다. 그 다음에 f2-는 뭐가 될까요? 2 더하기 코사인 x죠. 자, 여기서 한번 살펴볼게요. 코사인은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인데 여기에다가 2를 더했기 때문에 이건 뭡니까? 양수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볼게요. 이 아이를 0으로 만드는 거는 x equal 뭡니까? x equal 0이죠. 그죠? X equal 0인데 어차피 여기 넣어봤자 아까 방금도 봤지만 양수죠. 맞죠? 자, 두 번 미분해서 양수가 된다는 것은 이거는 뭡니까? 극소값이라는 겁니다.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자, 요 그래프가 이제는 그래프 체크해 보면요. 두 번째 e의 x제곱하고 코사인 x죠. 그죠? 자, 이렇게 볼게요. x제곱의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죠. 코사인의 그래프는요, 여기서만 그냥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거 알 수 있습니다. 뭐냐면 limit x가 어디로 갑니까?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x 있죠. 이거 fx겠다. 그죠? 이거는 뭡니까? 무한대고요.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x 있죠. 이거는 역시 어디로 갑니까? 역시 무한대로 가겠죠. 그래서 이 fx 그래프는요, 아마 이런 그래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0일 때 극소 f0 한번 구해놔 볼까요? f0는 뭡니까? 0에서 1을 빼니까 마이너스 1이죠. 자, 그래서 이 그래프를 대강 그린다면 여기에 x축이 있고요. 그 다음에 y축 그려볼까요? Y축에다가 x가 0일 때 마이너스 1이죠. 0일 때 요거 마이너스 1이라고 치면 이 그래프는요, 대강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뜻입니다.
맞죠? 자, 그러면 이겁니다. 여기서 k가 의미하는 게 뭐냐 하면 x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x가 최대값이랬죠. 자, 그러면 k가 뭐라는 뜻입니까? K가 이 마이너스 1을 기점으로 요 밑에만 있으면 요 다 성립하는 거죠. 맞죠? 그러면 따라서 k의 최대값은 얼마겠습니까? 뭐 바로 마이너스 1이겠죠. 됐습니까? 네. 자, 그럼 6번 볼게요. 6번은 조금 까다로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자, 다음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 했거든요. 자, 볼게요. 자, 여기서 우리가 첫 번째 알 수 있는 거, 이거 두 개가 실근을 갖기 때문에 자, e의 x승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의 제곱, 이거 양수죠. 0보다 크거나 같죠? 따라서 첫 번째는 우리 알 수 있는 거는요, e의 x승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 k이고, 아, 다시 요거 지울게요. 이거 0보다 크거나 같죠? 자, 따라서 k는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두 번째요. 그러면 e의 x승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 있죠? 이게 뭐하고 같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입니다. k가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넣을 수 있죠. 그죠? 자, 이렇게 해놓고 우리는 이렇게 해보죠. 세 번째, fx를 e의 x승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이라고 할까요? 자, 그러면 f-x는 e의 x승 마이너스 1이죠. f2-는요 e의 x승입니다. 이거를 0으로 만드는 x는 0인데 이 0을 여기다가 넣으면 1이죠. 양수입니다. 따라서 f0는 뭡니까? 국소겠죠. 국소값. 맞습니까? 자, 그래서 자, f0 한번 볼까요? f0는 구하면 뭐냐면 e의 0승 1, 마이너스 0, 마이너스 3 해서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래서 이 그래프, 만약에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거 두 번 미분한 게 0보다 크죠? 무조건 0보다 크잖아요. e의 x승이니까요. 그래서 이거는 뭡니까? 아래로 볼록인 영역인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그래프 대각 모양 잡힙니다. y고 0이고 x죠. 0일 때 마이너스 1 했거든요. 그러면 요 점입니다. 요걸 지나고 아래로 볼록인 영역 그냥 이렇게 그려놓으면 됩니다.
그죠? 이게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 데 있거든요. 자, 그러면 봅시다. 루트 k와 이거 루트 k와 마이너스 루트 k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서로 이 x equal 0를 대칭으로 기준으로 해서 여기가 만약에 루트 k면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k겠죠. 이럴 경우에는 해가 몇 개입니까? 둘, 셋, 네 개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가 세 개가 되려면 마이너스 루트 k가 여기에 쫙 걸치면서 반대로 여 위로 쫙 올라가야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요, 마이너스 루트 k가, 자, 마이너스 루트 k가 마이너스 2가 되면 되죠. 따라서 k는 뭐가 됩니까? 4가 됩니다. 생각보다 답이 나오기 시작하면 금방 나오죠. 그죠? 네, 그래서 이번 여덟 번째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 있죠. 여기서 네, 스스로 확인하긴 다 풀었습니다. 어땠어요? 그나마 좀 어려웠죠. 그죠? 자, 이건 반드시 복습해야 됩니다. 이해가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아홉 번째 속도와 가속도 있죠. 거기 스스로 확인하기 풀겠습니다. 자, 안녕.